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공정한 소통의 중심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십일월 십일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달이 저기 높이 떠 있어. 다리 사이에 내가 있어. 널 내려다보고 있어.
달빛 아래 그대와.
달이 저기 높이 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 눈앞에 쏟아지고 있는 view.
예전보다 차가운 바람이 코끝에 닿는 걸 보니 점점 겨울이 다가, 다가오고 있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 학우 여러분은 겨울이 되면 뭐가 제일 먼저 하고 싶으신가요? 가을의 끝자락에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일월 십일일 달빛 아래 그대와의 진행을 맡은 김혜원입니다.
Yes, you 아껴 내 모든 걸 yeah. 너를 닮은 별이 반짝 떠 있어.
겟 뮤직 위드 미. 이럴 땐 이 노래지라며 일상생활 속에서 어울리는 노래를 듣고 싶은데 일일이 찾기에는 귀찮으셨던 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코너 겟 뮤직 위드 미에서는 여러분이 애타게 찾던 주제별 노래들을 쏙쏙 골라 그 상황 속으로 데려다 드립니다. 오늘의 플레이리스트를 듣는 순간 바로 흠뻑 빠지실 테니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겟 뮤직 위드 미의 진행을 맡은 김혜원입니다.
Open your eyes and just take a look around. Can you hear that boogie sound? Someone's hand is on my shoulder. Gotta go, gotta flow. This is no time to be slow. Possibility, it's a mystery.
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너에게
오늘 코너 겟 뮤직 위드 미에서는 겨울에 들으면 좋은 노래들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칠 일은 입동, 즉 겨울의 시작이었죠. 그뿐만 아니라 몇몇 지역에 눈이 내렸는데요. 겨울이 성큼 다가왔으니 겨울과 어울리는 노래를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고심 끝에 고른 오늘의 플레이리스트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첫 번째 곡으로 엑소의 첫눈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 내리면 멍든 가슴이
차가운 유리창 너머 반짝인 불빛 시린거리는 첫눈을 기다리죠.
지금 보내드리는 노래는 레드벨벳의 세 가지 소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노래를 들으니 겨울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방송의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했습니다. 특히 가사 중 지금 바란 모든 게 다 이루어지기를 이라는 부분이 와닿았는데요. 가사처럼 여러분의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지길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노래 계속 보내드릴게요.
소원을 빌어봐요. 첫 번째 소원 너와 나 오늘처럼 행복하길.
음, yeah, bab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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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따뜻한 겨울이 다시 돌아와서 코트의 목도리
이번 곡은 종현의 따뜻한 겨울입니다. 쌀쌀한 공기로 가득한 겨울에 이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따뜻해지곤 하는데요. 종현은 그동안 좋은 노래로 많은 사람의 공감을 샀습니다. 하지만 너무 이른 나이에 하늘의 별이 되어 팬들에게 슬픔과 그리움의 이름이 됐죠. 그래도 그의 노래는 언제나 저를 포함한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따뜻한 겨울에 눈 녹아 사라지듯이 지금은 그것도 다 추억이 되졌지만 고마운 마음이 자꾸만 남아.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지금 보내드리는 노래는 젝스키스의 커플입니다. 사실 이 노래가 발매됐을 시기나 가사에는 겨울과 관련된 부분이 없는데요. 그럼에도 왠지 모르게 겨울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방송 연예가 중계에서는 한국인이 사랑하는 겨울 노래 순위를 발표했는데요. 커플이 추운 겨울에 잘 어울리는 곡으로 십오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이신 것 같네요. 그럼 노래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내 생에 이 시간만은 얼마나 기다렸는지 마치 꿈만 같은 걸 이젠 나 혼자가 아닌.
이번 곡은 제가 겨울이 되면 또 꺼내 듣는 곡 중 하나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가수 이문세와 자이언티가 함께 불렀기 때문인데요. 이 앨범은 사랑을 하고 있는 사람들과 지나간 사랑을 그리워하는 사람들 모두에게 공감이 되게끔 만들었다고 합니다. 특히 일 절과 이 절을 나눠 부르면서 설레는 감정과 슬픈 감정이 교차되는 느낌을 잘 살린 것 같네요. 그럼 자이언티의 눈 마저 들으면서 감상해봅시다.
눈이 올까요? 그대 감은 눈 위에 눈이 올까요? 아침 커튼을 열면 눈이 올까요?
먼 미래의 날씨 같아.
지금 보내드리는 노래는 헤이즈의 첫눈에입니다. 헤이즈는 첫눈이 내리는 어느 날 사랑하는 이와 자신이 함께 있는 모습을 상상하며 이 노래를 만들었다고 해요. 곡 제목은 겨울에 내리는 첫눈과 첫눈에 반한 상대에 대한 마음을 중의적으로 담았습니다. 아름다운 표현뿐만 아니라 헤이즈 특유의 감성이 노래에 잘 담긴 것 같네요. 그럼 노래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사랑에 빠진 모든 이들을 위한 노래, 헤이즈의 첫눈에.
행동하는 건지. 첫눈 내린 어느 날에 널 안고 있을까. 하얀 배경이 너의 맘에.
이번 곡은 핑클의 히트곡을 리메이크한 노래인데요. 바로 다비치의 화이트입니다. 화이트는 세대를 넘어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대표적인 겨울 노래 중 하나죠. 다비치는 그동안 큰 사랑을 보내준 팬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이 노래를 발매했습니다. 화이트는 매년 겨울 길거리에 울려 퍼지죠. 팬들에게 제대로 보답한 것 같네요. 그럼 노래 계속 듣고 오겠습니다.
일 년이 됐어. 우리 그때보다 변한 것이 있다면 좀 더 커져버린 사랑일 거야. 겨울 내내 너를 생각하며 만들던
멀어진 우리 거리만큼 내 삶과는 더 가까워져서
오늘 코너 겟뮤직 위드미에서는 겨울에 들으면 좋은 노래들을 들려드렸습니다. 곧 우리 곁에 머무를 겨울과 어울리는 노래들을 쏙쏙 골랐으니 오늘 방송 기억해 두셨다가 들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코드 쿤스트, 최정훈, 사이먼 도미닉의 사라진 모든 것들에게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Flies, keep your eyes open wide. Oh, our love Runs. Keep your arms open wide. 사라진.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김정현, 기술 지다원, 진행 김혜원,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